오, 확실히 안 아프네요.
피를 조금만 내도 돼요. 다른 애 거는 결대로 살이 약간 찢어진 데는 그게 없어요. 포인트는 이걸 눌러서 장전 상태를 하고 여기를 눌러서 피를 빼고 산모가 느낄 때 충격도 덜해요. 이 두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까처럼 열어보시고 그 다음에 거기다 이렇게 딸깍 소리 나게 네, 돌려서 맞아요.
아,
돌려서 이 홈과 여기 홈이 맞으면 돼요.
네.
네. 홈 맞춰서 딸깍. 네. 또 3회 맞출 때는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돼요.
네.
네, 맞아요. 여기 이제 덜렁거리는 부분인데 요거 다른 용도로 쓰일 거거든요. 혈당지를 이렇게 해서 꽂기만 하면 되거든요. 얘가 피를 조금만 내도 돼요. 민감도가 좋아서 여기 연두색 부분이 앞으로 나오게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아무 글씨가 안 나와야 되거든요.
느낌이 없는데?
여기를.
아, 누르고 눌러요?
네네. 네네.
아, 이게 아니고?
네.
아, 네.
됐어요. 네, 됐어요.
아, 그게 이렇게? 아, 흡수되게.
네. 이렇게 옆에를 찌르라고 우리가 얘기하고요. 여기에다가 하시면 되시거든요. 네. 푹 직각으로 누르시고 휴지통에 바로 여기 부분 있죠? 탁 누르고 탁 끼고. 네, 맞아요. 가끔 옆에가 눌릴 때가 있어요. 하다 보면 그거를 계속 눌러가면서 숫자가 안 나올 때까지 눌러주시면은 그 상태로 꽂으시면 돼요. 네. 임산부한테 무조건 이거 진짜 권해드립니다.